최근 화제가 된 온라인 날씨 예보창, 춘천의 칠월 예보를 누르니 사 일을 제외하곤 모두 비구름입니다. 화창한 날은 하루도 없는데요. 이 어마무시한 예보가 사실인지 기상청에 물어봤습니다.
최근 온라인에서 화제인 해당 예보는 한 달 이상의 기간인 칠월 달, 팔월 달을 일자별로 예측한 것으로 현재 과학기술로는 굉장히 신뢰도가 떨어지는 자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오십 년간 춘천의 칠, 팔월 강수일수를 살펴보니 이천육 년 칠월에 육 일을 제외하고 모두 비가 내렸고 이천십 년 팔월에 팔 일을 제외하고 비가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올여름 춘천의 날씨 전망은 어떨까요?
지난 오월 이십삼일 발표된 삼 개월 전망에 따르면 강수량은 유월과 팔월은 평년과 비슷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이며 칠월은 남풍 유입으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을 확률이 각각 사십 퍼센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괴담처럼 퍼진 우울한 칠월 날씨. 날씨는 시시각각 변하는 만큼 상황에 따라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해 보입니다. 날씨야, 여름휴가를 지켜줘.